오늘은 제가 또 재밌는 작업을 하려고요. 이름하여 블랙이랑 추억 만들기. 제가 원래 할로윈에 재밌게 찍으려고 옷도 샀거든요. 근데 못 찍었어요. 근데 너무 아쉬워서 할로윈 옷도 찍고 싶고 우리 블랙이랑 예쁜 추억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요. 올해가 가기 전에 크리스마스 파티? 원래 제가 지난번 같이 촬영했던 그분한테 도움을 요청을 했는데 지커스에 바이크가 들어가는 걸가 생각이 났지. 그래서 지커스 대표님께 양해를 구하고 먼저 장소를 받았고요. 제공받고 저 지난번 촬영 함께 해주셨던 그 작가님이 두 번 추천해 주셨어요. 근데 그분들 인스타를 또 봤는데 그분들도 느낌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기대돼. 오늘 블랙이랑 크리스마스 사진 촬영할 거 컨셉 몇 개 생각해서 옷도 몇 벌 가지고, 몇 벌도 아니야. 흰 거, 빨간 거, 크리스마스니까. 그리고 스파이더맨. 그건 나니까. <laughs>
따봉!
나 오늘 소품 많이 가져왔다고. 쿠팡에서 로켓으로 받았어. 이 시작이 이 사진이야. 인스타에서 이 전구 사진을 본 거지, 인스타에서. 그리고 갑자기 확 일어난 거지. 오, 귀엽다!
동생한테 빌려왔는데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네. <laughs> 와, 대박! 오, 감사해요. 목에다 이렇게 달고. 재밌다, 재밌다. 아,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도와주시고. 제가 원래 목표는 이거 할로윈 때 입고 나가는 거였는데 또 그때 또 다른 일이 있어가지고 못 입어가지고. 짜란! <laughs> 재밌겠죠? 원하는 거 마음대로 말씀하셔도 돼요. 편하게 놀죠. 히히히히. 바지 입었는데 왠지 안 입은 것 같은? <laughs> 산타 오다 놀라서 가겠네. <laughs> 귀엽죠, 귀엽죠? 귀엽더라고. 모델이 좋아서. 우리 블랙이 모델. 아, 우리 블랙이 얘기한 거예요? <laughs> 내 얘기한 거 아닌데? 아니. 아, 가만히니까 너무 귀엽네. 그래, 이게 찍고 싶었어. 이게 찍고 싶어가지고.
이거 이쪽에서 찍으면 나 약간 <laughs> 그거 같은데. <laughs> 공포 영화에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을 것 같은데. 이쪽에서 엄청 예쁜데 이거 비교 뭔지 알지? 이쪽에서 찍고 있는 내 모습 너무 웃길 것 같아. <laughs> 무슨 구체관절 인형처럼 뒤로 있는 거 꺾어가지고. 됐어. 코어야 힘내. <laughs> 힘내, 힘내. 할 수 있어. 나 지금 혼자 도전 슈퍼모델 찍고 있어. <laughs> 아, 여기 사진 찍기 최적의 장소야, 그죠? 오, 계단도 있고. 사랑해요, 지커스. <laughs> 최고야, 최고. 나 다리 진짜 길지? <laughs> 키만 큰 게 아니라 비율도 좋아. <laughs> 히히히히. <laughs> 나 막 치명적인 척 할 거야. 깜짝 놀라지 마. <laughs> 왜냐면 이거 안 그러면 되게 유치해 보일 수 있단 말이야. <laughs> 그래서 동영상 보면 진짜 웃길 것 같은데. <laughs> 그냥 사진은 그렇다 치는데 동영상 보면 정신아 <laughs> 계속 이렇게 오디오도 없잖아. <laughs> 그 스파이더맨 아니고 고양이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저희가
아니, 저희가
네.
그 저번에
요번에
네.
저희 또 CF 찍는데 또 흔쾌히 또 예, 이렇게 오케이를 해주셔가지고 그러니까
아, 그치요. 아, 뭔지도 모르고. <laughs> 지커스가 뭔지도 모르고 와서 보니까 엄청난 데 된 거야.
아 모르셨어요?
깜짝 놀랐어.
한 번도 모르셨어요? 아,
아예 모르고 그냥 실장님이 뭐 바이크 타는 분들끼리 뭐 작업한다는데 같이 해봐요. 연락처 줬어? 이런 거야. 그래서 그냥 바이크 타는 분들끼리 뭐 재밌는 작업을 한다.
음,
이래서 그냥 왔었다가 아, 여기 거 찍는 <laughs> 그랬었죠.
네네네. 아, 그래서 그날 너무 추운데 고생도 많이 하시고 그러셔가지고 아 또 그리고 오늘 방금 촬영을 하셨잖아요.
아유, 별 말씀을요. 예.
무슨 촬영이에요?
저거요?
네네.
제 바이크랑 저와의 추억? <laughs>
아, 개인 소장용 차량이에요? 아니, 3시간을 이렇게 웃고 계시더라고요. 이 저세상 텐션이.
아, 그냥 기념으로 1년에 한 번씩 가족 사진 찍는 기분처럼 제 바이크랑 저랑, 예, 정말 개인 소장용이에요.
네. 네네네. 아, 어, 화끈하게 가족 사진을 찍으시네.
예, 재미있게.
아, 그래가지고 저희도 좀 화끈하게 선물 하나 해드리려고.
<laughs> 예. 아유, 감사합니다. 헬멧 들고 왔어.
안 그래도 저희가 요번에 이제 헬멧을 약간 커스텀 라인을 런칭을 해요.
그럼 거기서 이거 하는 거예요?
먹고 있죠. 그거랑 이제 빈티지 이제 의류 의상이랑 커스텀 헬멧, 그다음에 연료 탱크 이렇게 이제 약간 바이크의 패션을 네, 한 번에 거기서 이제 해결할 수 있게끔.
아, 진짜? 오, 그럼 저 블랙이랑 얘랑 잘 그려주세요. <laughs>
아, 네. 그래갖고 안 그래도 저희가 디자인을
네. 디자인 했어, 진짜? 네. 이분들이 이렇게 보여도 디자이너 선생님들이셔.
어떻게 보이죠?
네? 보이기에는 약간 어두운 데서 만나면 안 될 것 같지? <laughs> 엘리베이터 문 빨리 닫는 거 눌러야 될 것 같지? <laughs> 진짜 디자인 씨앗.
일단 저희가 그때 한번 연락드렸을 때 이제 좀 약간 black and red를 좀 좋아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안 그래도 이제 출시되는 라인에서 좀 추천을 드리자면 약간 올드 스쿨 느낌의 뒤에가 어떻게 보면 제일 화려하고요.
네. 네. 오. 와. 와. 오.
그다음에 옆면은 사실 지금 이렇게 보여도 그렇게 막 팍 튀는 건 아니고.
네.
네.
그러면 이 디자인은 모든 분들한테 이렇게 뭐라 기성 제품처럼 나가는 건 아니죠, 그죠?
네네. 아, 그건 아니고요. 이제 수작업으로 하나하나 하는 건데 조금씩 변화가 있을 겁니다.
사람마다. 이거 그럼 그리신 거예요?
다 손으로 그리는 거고.
아, 진짜.
네. 이게 사실 저희가 생각하는 라인이 일단 뭐 비용으로 이제 따지면 거의 200 정도 되는 라인이라서 저희가 화끈한 선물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 예. 와. 아! 대박. 그럼 제게 1호 작품인 거죠?
드릴 수 있을 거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엄청, 이거 너무 엄청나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제 탱크에도 그려주세요.
그거는 약간 돈 내셔야죠.
예. <laughs> 아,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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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공짜 너무 좋아하면 예, 버릴 뻔해요. 예.
맞아, 맞아.
아, 네.
아, 그럼 요거는 두고 가면 되겠죠?
네, 두고 가시면 돼요.
예. 예, 잘 부탁드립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짠! <laughs> 집에 왔어요. 이제 마무리 인사를 하려고. 아까 막 갑자기 마치고는 바로 다 같이 피자를 먹고 하느라고 너무 정신이 없어서 <laughs> 끝인사를 못했어요. 여러분, Merry Christmas! 크리스마스 즐겁게 보내시고요. 언제나 감사해요.
<laughs> 오늘 진짜 장소 제공해 주시고 헬멧에 또 예쁜 디자인을 <laughs> 아트를 또 선물해 주신다고 해주신 우리 지커스 사장님과 정말 지커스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사진 촬영 함께 해주신 두 분의 작가님들 너무 감사드리고 사진 엄청 기대하고 있는데 아마 영상 올라갈 때 같이 편집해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laughs> 응원차 방문해주신 우리 한 실장님한테도 감사. 실장님 오늘 촬영 마지막에 카메라를 다 들어주셨어. <laughs> 실장님 얼굴은 안 나오고 <laughs> 한 실장님도 감사드리고, 아무튼 여러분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크리스마스 즐겁게 보내세요. 선물은 나와 블랙의 사진. <laughs>